맵입니다. 공격로가 교체되었습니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얍! 이걸로 가자.
가는 중입니다.
이걸로.
위험합니다.
<laughs> 큰 공연을 앞두면 늘 이렇게 긴장한다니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겁대가리도 없네. 은신으로 와드 받고 오기.
음, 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
이쪽으로. 여기 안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 알아.
제가 당신의 자리를 찾아드리죠.
와드 받고. 걱정하지 마. 이렇게 뼈방패라 한 번은 버텨, 버티기 때문에.
제 음악이 곧 제 목소리예요. 포르테시모.
후반 가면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
모든 걸 듣고 또 느껴보세요.
나서스까지 있어. 블루 시작이고. 뾰로롱.
잘못된 음표 하나는 즐거운 공연을 끝내.
막타 왜 이렇게 못 먹냐 너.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
이 막타 너무 먹는데? 다 놓치는 거야.
이건 평범한 악기가 아니에요. 오랜 친구에 가깝죠.
뼈방패 빼고
음정이 하나예요. 모든 걸 또 느껴보세요.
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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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화음이 얼마나 괜찮았네요.
괜찮아. 니들만 니들만 살면 돼.
좋은 노래는 영혼을 달래줄 수 있답니다.
좋아 좋아. 탈진 잘 들어가서 딜이 확실히 많이 안 들어오긴 했는데.
조화롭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 가, 가는 중입니다.
음.
제 음악이 곧 제 목소리예요.
오, 힐이야.
모두 조용히
소나 은근히 좋다 이 말이에요. 몸으로 막았어요? 그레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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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센도.
그렇네요.
그렇지, 이거거든요. 이게 소나거든.
모두
혼줄 내주잖아. 바로 빙결 새끼. 빙결이 아니구만. 음, 음, 이거지. 이게 소나지. 어, 안돼. 이거야.
가는 중입니다.
영웅 가버리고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향로 가줄게.
잘못된 음표 하나는 즐거운 우연일 뿐이랍니다.
이래도 소나 안해? 이렇게 사기인데? 니네가 들어오면 뭘 할 수 있지?
마법 악단과 화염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 포르테시노 이중창으로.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
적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포르테시노.
모두 조화롭게.
뭐지 이거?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좋은 노래는
적이 중단 공격으로 마법 악단을
아니,
영혼을 달래줄 수 있답니다.
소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크레센
제압되었습니다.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앙! 앙!
미쳐
아, 아, 빙결! 어호! 이거지, 이거지. 이게 소나지, 이게 소나지. 엥?
모두 조화롭게.
엥? 엥?
일기창으로.
나는 뒤에 트위치가 있다고?
이건 평범한 악기가 아니에요.
어, 무빙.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랜 친구인
먹어야겠다.
가는 중입니다. 처치했습니다.
포르티시오.
어허, 형인데.
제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힐! 큐! 오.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
어우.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와 봐.
준비인걸요?
다 죽여줄 테니까.
더 신속하게. 음, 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
트위치 지금 엄청 지금 만족해하고 있을 거야. 와, 소나 개사기네 이러면서.
빠른 움직임으로. 좋은 노래는 영혼을 달래줄 수
그냥 프리딜구도 다 만들어주잖아. 그냥. 소나 장판 깔면은 그냥 그 앞에서 프리 딜 하면 돼.
더 신속하게. 모든 걸 듣고 또 느껴보세요. 일기창으로.
맛있게 먹으면 된다고.
이건 평범한 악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랜 친구에 가깝죠.
오케이. 아, 아니야. 난 꿈 생성기 갈래.
다음 무대를 위한 준비인걸요. 빠른 움직여요.
꿈 생성기 저거 쓰기 귀찮아. 꿈 생성기로 가. 딸깍 한다 그냥.
좋은 노래는 영혼을 달래줄 수 있답니다.
위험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더 신속하게.
공격하세요.
오, 딸깍? 딸까르 딸깍?
날뛰고 있습니다.
모든 걸 느껴보세요.
딸깍? 까까라까깍.
목소리 좀 낮추시죠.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편하다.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
아이고 편하다. 어, 무빙? <laughs> 귀여워.
음, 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
우리 친구 귀여워요. 어, 무빙으로 형은 다 피해. 오. 아, 딸깍. 어? 이건 좀 변수인데? 그냥 오리궁을 점멸로 피했어야 되는데. 위쿠! 그렇지! 다 잡어! 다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우리 조합이 너무 좋다. 이
전장의 지배자 마무리.
조합이 너무 사기다. 왜냐면 이게 리산드라 궁극기랑 막 장판이 너무 많은데? 쟤네 못 들어온다. 아, 이거요?
모든 걸 듣고 또 느껴보세요.
꿈생성기가 랜덤으로 들어갈걸? 보면은 파란색 방울일 때는 받는 피해 감소, 보라색 방울일 때는 마법 피, 추가 마법 피해. 그러니까 아군한테 이제 힐 주거나 보호막 하면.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못된 음표 하나는 즐거운 우연일 뿐이랍니다.
그래가지고
더 신속하게.
얘네 서렌을 안 치네?
이건 평범한 악기가 아니에요. 오랜 친구에 가깝죠.
모두 조화롭게. 음, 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합니다.
모두 조화롭게. 포르테시모.
<laughs> 일부러 강평 안 쓰고 있었는데 와서 쳐맞아 버리기. 야, 가자 이거. 우리끼리 먹을 수 있잖아. 게임을 좀 오래 하고 싶은가 본데?
좋은 노래는 영혼을 달래줄 수 있답니다.
우리 치면 존나 빠른데?
이중창으로.
뭐해? 갑자기 왜 쳐? 그거 맞아?
제멋대로
아,
포르테시모.
그냥 여기에다가 딸깍! 해놓으면 돼요. 못 와요. 길목에 깔아놓으면.
모두 조용히 해주세요. 다음 노래를 위한 준비인가요?
또 싸댄다, 싸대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
야, 집 갔다 와. 너 돈 되잖아.
더 신...
까비.
관중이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
점령 먹어야 댕. 저 나서스도 태산이야 지금.
모든 걸 느끼고 느껴보세요.
아니 근데 얘네 왜 아래에서 안 와?
목소리가
처치했습니다.
저는 동지 제일 소리예요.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서스 안 죽어.
더 신속하게.
태산이야 태산.
어, 딸깍 조합이야 우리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무리. 승리!
아, 소나 맛있는 거 봐라.
제가 당신의 자리를 찾아드리죠.
아, 좋다. 좋다, 좋다. 맛있다 그냥.